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2023년이 되어 만 16살이 된 로블록스를 하는 친구들이라면 프로모코드에 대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야. 프로모코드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얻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자.
네.
프로모코드란 프로모션 코드의 줄임말로 특별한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는 쿠폰이라고 생각하면 돼. 영어와 숫자로 조합되는 이 코드는 일정 기간 동안만 사용할 수 있는데 가장 처음 생긴 프로모코드는 2015년 1월에 로블록스 트위치 계정의 팔로워가 5만 명을 돌파한 것을 축하하기 위한 50K 스페이스 호크였던 것으로 보여. 현재는 만료되어서 얻을 수 없지. 당연하게도 로벅스를 무료로 주는 promo code는 없어. 로블록스에서도 promo code를 가상 아이템 증정을 위한 코드라고 명시하고 있지. 무료 로벅스를 준다는 promo code는 대부분 해킹을 위한 사기 홈페이지일 확률이 높아. 2023년 1월 현재 사용할 수 있는 promo code는 총 4개야. 첫 번째, 거꾸로 산타. 두 번째, 투쿨 파이어폭스. 세 번째, 거미콜라. 네 번째, 새해 한마디. 간단히 입력만 하면 얻을 수 있으니 관심 있는 친구들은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